양조를 한 첫날 어수선한 풍경입니다. 그 혜인 씨하고 임 대표님이 처음으로 <laughs> 술 빚는 날이야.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기념사진 찍어주고 이거 기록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영상을
이거를 내려야지 얼굴이 보일 것 같아.
폼 잡고.
예, 예.
자, 오늘 첫 번째 술 빚는 소감 한 번씩 얘기해 주십시오.
팀 이름을 통 이름만 그래. 네.
<laughs>
저희가 첫 번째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맛있는 술이 나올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아, 네, 좋습니다.
이 영상은 술이 상품화되기 전까지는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리터니까 내가 2리터를 더 넣을게.
네.
물 샌다, 물 샌다.
아이고.
에이.
<laughs> 아, 물량이
아주 리얼하다. 이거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요.
진짜 바로 이렇게 해버리는구나, 이거.
이게
애써서 몇 리터에 저거 5리터?
3리터 했는데.
3리터 했는데 다시 3리터를 받아야
3리터.
아, 이런.
되냐. 아, 가슴
두 번의 실수는 없습니다.
항상
아프네. 오늘 처음 왔는데, 자, 화상 빨개졌고 좀 부풀어 오르는 것까지 보여.
슬퍼. 많이 다쳤어.
오케이.
어떡해. 우리 화상 조심해야 되네. 그래가지고 <laughs> 겐타마실 약을 발라서 지금 양조장에 처음 왔는데 1전 1패.
약을 바르고 있어요.
아, 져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화상을 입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화상을 입히는 주범은 여기 있습니다. 보일러가 여기 있고요.
여기서 하세요.
맞아요.
왜 보일러가 있는데 여기 스팀이 나와서 이 관들이 전부 다 100도 증기에서 달궈진 관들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아, 고두밥이 쪄진 상태고요. 증기가 이쪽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는데 이 증기관에 약간 기댔던 것이 화상으로 연결이 됐고, 기대지 못하도록 지금 팔찌를 몇 개 지금 달아놨습니다. 우리 서로 서로 찍고. <laughs> 그래서 화상을 입다 보니까 이렇게 빨간 <laughs> 장갑을 하나 편의점에 가서 급히 사와가지고 술빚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호스를, 벽에 걸린 호스를 이용해서 물을 계량해 가지고 밑술을 담그기 위해서 물을 5리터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물을 5리터를 받고, 누룩도 준비를 했네요. 누룩은
햇볕에 덧대를 해왔답니다.
법제까지 한 누룩입니다. 누룩을 어떤 누룩을 썼는지는 기업 비밀이니까 안 보여주도록 하고요.
이거 다 있는데요?
<laughs>
다 써있는데요?
아니, 내가 흔들렸기 때문에 안 보여요.
아, 너무 너무.
하면서 영상 처리해서 이게 중요한 비법이야. 왜냐면 이런 쉬운
아, 좋아, 이거.
당연히지.
비법은 감춰야 돼. 왜냐면 쉽게 따라하니까.
당연하지. 나 볼까?
어려운 것은 보여주고 쉬운 것은
아, 뭐?
응.
안 알려줘.
응.
이거 뭐 쓰지 말까?
벌써 자, 누룩을
쓸까 일단? 일단 써?
응.
직접 법제를 한 누룩을 넣고.
주걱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저어줘요.
이거 교반기 돌려. 버튼을 넣어주면은 교반기가 됩니다. 네, 자연스럽게 누룩을 풀어주는 거니까.
우와.
아니 왜 되지 이게 지금?
이게 왜냐면 항상 교반은 되는 건데
설정이 우리 24도인가?
누룩 냄새가 올라오네요.
25도.
25도?
그래도 안정된 발효를 위해서 설정하고 있고,
설정을 버튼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 버튼이 바뀌는 거야.
설정 버튼
반짝반짝하면 그때 바꿔주면
작업을 하고 있고, 양조를 한 첫날 어수선한 풍경입니다.
그래.
다른 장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지요. 이 보일러는 지금 꺼진 상태고, 이 보일러에서 증기가 만들어져 가지고 증기관을 통해서 이 찜기에 증기 고두밥이 쪄졌습니다.
그냥 얘 꺾어줘야 되니까.
고두밥이 5kg 정도 쪄졌고, 이쪽 관을 통해서 증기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작업장 안에 증기가 차지는 않네요. 그리고 수도선이 긴 수도선이 15m 되는가요? 이렇게 관이 있어 가지고 물 공급이 원활하고, 발효기들은 지금 중마고우 발효기 6개가 있고, 지금 작업반장 빨간 장갑을 호주머니에 끼고 있는 분이 작업반장님이십니다. 오늘 참관하러 오신 분은 화상을 입어가지고 잠시 쉬고 있고요.
동작을 좀 확인해.
<laughs>
현재 22.5도네.
응.
그냥 설정을 25도로 해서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
지금 0.1도 올라갔어.
첫 번째 술을 빚고 있는 부지런한 해상팀입니다. 밑에 청소를 하기 위해서 판을 걷어내고 속에,
찐막걸리는 보니까 되게 내부 청소를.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